사월 이십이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어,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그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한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중에 범한 가장 큰 죄 두 가지를 고른다면, 하나는 시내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그 사건과 또 다른 하나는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가데스 지역에서 어, 가나안을 정탐한 열 명의 어, 부정적인 평가에 모세와 아론을 백성들이 원망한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이 곧 여호와를 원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원망을 하였지만 이 두, 두 사건에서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다 멸하시고 모세를 통해 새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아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모세는 자신의 지도력에 반기를 들며 오히려 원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받고 보존될 수 있도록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성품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을 것에 대한 염려를 하는 마음에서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멸할 것을 금, 금하시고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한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을 멸시하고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으며 오직 갈렙의 자손들만 그 땅을 차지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죠? 분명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에서 그들을 보고, 가나안 사람들을 보고 우리의 먹이라고 주장하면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있었는데, 예, 여기서는 갈렙만 등장하고 여호수아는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 여호수아가 배제된 것이 아니라, 어, 여호수아는 이미 모세를, 모세 다음으로 이어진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갈렙은 유다 지파의 두령에 불과한 유다 지파를 이끄는 그런 지도자뿐이었기 때문에 일반 백성과 일반 그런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불순종과 이 갈렙의 순종을 더욱 더 잘 대비시키기 위해서 갈렙만 더 강조하면서 언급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순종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순종은 하면 좋은 것인지는 알고 있는데 안 해도 큰 어려움이, 어려움이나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전염병으로 멸하시겠다고 그 말씀하신 이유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렇게나 숱하게 보여주신, 보여주신 그런 놀라운 이적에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중에 나태하거나 또 생활 태도가 불량해서 진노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 모든 민족을 멸하시려고 결정하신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결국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믿지 못하는 불신앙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정탐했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 갈렙의 자손만은 그 땅을 차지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정탐꾼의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보고했, 보고했던 그러한 부정적인 평가는 그들의, 그들의 두려운 마음에 가나안 땅 그 거주민들을 실제보다 더 커 보였던 것을, 것이었겠습니까? 가나안 땅은 실제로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지만 가나안 거주민들은 강하고 아낙 자손이었고 또 성읍이 견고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약속의 땅을, 그 약속을 믿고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네, 갈렙은요, 믿음으로 능히 이기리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러한 갈렙의 마음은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믿음의 눈으로 어, 바라본 갈렙의 순종이 약속의 땅을 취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지, 새겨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아도 알 수 있듯이 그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를 얻고서도 경험하고도 너무나 쉽게 마음이 변하는 것이 우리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변하고 원망하죠.
그렇기에 우리가 결단하여 마음을 다잡지 않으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기 힘듭니다. 부디 갈렙과 같은 마음으로 내 삶의 문제 앞에서 능히 이기리라 라고 선언하시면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렇게 살기를 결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둘째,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품 중에 신실하심이 있습니다. 신실함이란 그분의 생각과 계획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간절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십 절을 보시면 내가 말한 대로 사하노라. 즉 하나님인, 하나님인 내가 여호와 모세 너의 말을 듣고 이 백성을 멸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모세의 말에 휘둘린 것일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진실한 사랑으로 모든 자신의 유익을 포기하면서까지 간절하게 부르짖는 모세의 중보기도를 외면치 않으신 것입니다. 우리 히스기야를 볼까요? 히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병들게 하시고 거두기로 결심하셨지만 이사야를 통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은 이 심판의 말씀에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에, 벽으로 향하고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것을 심히 통곡하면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은 그 계획을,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었으며 그 증거로 아하스의 일영표에 해 그림자가 십 도나 뒤로 물러가게 하는 그런 자연적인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의 심판을 선포하도록 하셨을 때는 어떻습니까? 사흘을 걸을 만한, 사흘 걸어야 다, 다닐 수 있는 그런 큰 성읍이었지만 어, 요나는 하루만, 하루 만에 그 성읍을 뛰어다니면서, 아마 뛰어다녔겠죠? 그렇게 외치면서, 이렇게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이 심판의 말씀을 어, 최선을 다해 선포하지 않았던 요나의 그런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굵은 베를 입고 금식하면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러한 간절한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니느웨에 내리기로 하셨던 그 심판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변덕이 심해서가 아니죠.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에서 원래의 계획을, 그 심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돌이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그 성품을 포기하실 정도로 인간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그 마음을 돌이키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간절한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내 앞에 놓여진 문제는 물론이고 내 이웃을 위해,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해 우리는 간절히 기도와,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 여러분, 지금 즉시 오늘 이 시간 내 삶의 시간 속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에 응답 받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정신을 깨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이 참 우리의 마음을, 어, 마음을 결단하게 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원망을 통해서 멸하시려고 하였던 그 계획을 한 사람의 기-, 간절한 기도 때문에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 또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그런, 어, 기도를, 그 기도의 응답을 응, 어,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갈렙처럼 우리가 그 약속의 땅, 약속의 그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기도, 우리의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순간순간 주님께 물어보며 하루하루를 나아가기를, 순간순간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인도하시는 주께 간절히 기도하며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